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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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우 상어 뚜루뚜루 귀여운 뚜루뚜루 바닷속 현우 상어 고무 상어 뚜루뚜루 자상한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고무 상어 아빠 상어 뚜루뚜루 힘이 센 <clears throat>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뚜루뚜루 세상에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상어 뚜루뚜루 장꾸러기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할아버지 상어 귀요미들 뚜루뚜루 현우 동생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동생 귀여운 우리 형 상어 뚜루뚜루 으차 으차 으라차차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형아 상어 누나 상어 뚜루뚜루 날개 달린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용 누나 누나 상어 뚜루뚜루 예쁜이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누나 상어 우리는 뚜루뚜루 바다에 뚜루뚜루 가족들 뚜루뚜루 포켓몬 가족 상어들 상어다 뚜루뚜루 도망쳐 뚜루뚜루 도망쳐 숨자 살았다 뚜루뚜루 신난다 뚜루뚜루 춤을 춰 뚜루뚜루 엔딩 끝. 오예.